떴냐? 뜬 거 같다. 가자. <laughs> 씨. Oh. 경험치 1000, 메소 1000, 드랍 1000. 이 글씨체 뭔가 굉장히 뭔가 쫓기고 있다는 그런 느낌. 정말 임시라는 걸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준다. 테스트 서버라고 합니다. 자, 이게 뭐 1000배라고 하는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정말 <laughs> 야, 이게 뭐야. <laughs> 그치, 테스트 서버니까. 예. <laughs> 네, 일단 뭐야, 그냥 바로 시작이야. <laughs> 지금 밑에 사람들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바로 들어가지네? 초비 <laughs> 머리는 그대로인데 여자. 잠깐만, 얼굴이 안 바뀌는데? 아무튼 만들게요. 이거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2010년도 버전을 기반으로 하여, 아, 이게 완전 옛날 건 아니구나. 스킬 모험가의 귀환, 대지진, 생각하신 부분과 다른 점이 많습니다. 그렇군요. 아래점 있고요. 이거 뭐야? 이거 아콘 뭡니까? 아콘? 이거 뭐야? 아, 이게 자석 이펙트야? 꼭 이렇게 <laughs> 동그랗게 이렇게 보여줘야 되나? 좀 너무 못생겼는데? 아, 저 UI가 그래요. <laughs> 아, 저 UI가. 자, 일단 저는 불독을 할 겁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 미스트 사냥에 대한 로망이 너무 컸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언제 한번 그 메렌 하다가 좀 그런 걸 기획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메렌을 하다 보니까 사실 옛날 메이플이 부캐를 키울 환경이 안 돼 있습니다. 솔직히 키울 필요도 없고, 그래갖고 여기서 맛이라도 좀 보려고 하려고 합니다. 일단 사과를 먹고 퀘스트를 완료를 하면요. <laughs> 아니, 레벨 12가 됐는데요? 아니, 메류에 빠른 이동 있어요? 맵 변경. 엘리니아. <laughs> 그치. 테스트 서버가 이 정도는 돼야지. 그치. 이거 MZ 선생님들도 메이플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진입장벽, 아, <laughs> 씨. 자네 마법사에 관심이 있는가? 그래요. 뭐야? <laughs> 아, 잠깐, 나 스탯을 안 찍었는데요? 잠깐만. 옮겨줬다. 장비를 이쪽으로, 퀘스트를 이쪽으로, 그, 저장, <laughs> 잠깐, 이거 키 제거 뭐야? <laughs> 아니, 이거 휴지통이 이게 짤이 너무 작은 걸 억지로 늘려놔가지고 픽셀 깨지는 거 보세요. 이런 거 이쁘게 만들 수 있잖아. <laughs> 근데 이걸 이렇게 일부러 못생기게 만들 필요가 있나? 아니, 아이콘이 안 떨어지는데요? 아, 잠깐만. 이거를 <laughs> 아니 이거 메이플이 아니잖아 이거는.
키세팅 가스.
이거를 그러면 이렇게? 아, 그리고 나가게 하면 저장하시겠습니까? 이런 것도 안 나오고 그냥 바로 저장되는구나. 난 그리고 이거 안 끌게요. 이거 뭔가 웃긴데 그냥. <laughs> 야 이씨. 맵 변경에서 그러면 아 이거 사냥터를 어디로 갈지 그런 건 없구나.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알았어, 경험치나 줘봐. 어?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레벨 40 됐는데? 그리고 키 불러오기에서 매직 가드를, 이것도 옛날 메이플이니까 또 매직 가드가 10분에 한 번씩은 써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홈키 매직클로를 여기. 매직클로 근데 이제 안 쓰지 않나? 잠깐 이제 2차 해야지. 아 전직 불독이요? 전직 불독. <laughs> 아 여기서 명령어로 해야 돼요? <laughs> 아 그래? 그러면 나 텔레포트 마스터를 하고. 잠깐 이거 맵 이동하는 게 좀 이상한데요? 약간 뚝뚝 끊기네? 장비를 뭐 어디서 얻는데? 잠깐만, 나 매직 가드 켜야겠어. 어? 자, 스탯을 찍어야죠. 자동 배분. 잠깐만. <laughs> 그래. 고마워. <laughs> 리쌍구에서 말 걸으라고? 아, 이거 패밀리 관련이구나. 자, 레벨 44가 됐고, 뭐야 이거? 메이플 매지션 실드다. 뭐야? <laughs> 야! 아니 이렇게 떨궈주면 어떡해. <laughs> 아니 이게 뭐람? 야, 장공 나왔다, 장공. <laughs> 야, 장공 나왔어, 장공. 두 개나 나왔어. <laughs> 아니 이게 뭐야. 그치, 뇌절하려면 이 정도는 해줘야지. 어중간하게 했다가 뭣도 아니게 됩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laughs> 아니 나는 저 자석 패시 너무 웃긴데요, 제가. 야, 이건 메이플 안 하던 사람도 재밌겠다 이거는.
진짜 뇌절을 할 거면 그딴으로 해라. 이번에 QQQ 개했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어중간하게 하면 안 되고 1000배 정도는 해라 이거네.
QQQQ.
아 근데 이런 거를 계속 하다 보면요, 왜 스타크래프트에서 막 치트키 맨날 치고 하다 보면 재미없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아. 이거 계속 이거 맞들리면 안 되거든요. 왜 지도가 깜깜하지? 막 이런단 말이야. 그리고 바로 BLACK 뛰고 SHEEP 뛰고 WALL 아니면 쇼미더머니 바로 조진단 말이야. 아 개망했네. 나 오늘 레벨 70 찍었다고 좋아하고 있었는데 지금 69야 이 새끼. <laughs> 침 나와. 70 찍었어. 이거 그러면 전직은 어떻게 해요? 전직 메이지 불독.
<laughs> 아, 잠깐, 근데 이거 마을 좀 가자. 이거 마을 가서 좀 팔자. 야, 이거 엔터 된다. 아, 잠깐만. 아까 그분이 훈지해주신 방패 팔아버렸어. 재구매가 돼? 오케이. 오케이. Magician Shield. 야, 이거 미스리데 원석은 왜 125개야? <laughs> 귀장식 체력. 아니, 귀지는 하나도 안 나왔네? 다 버려. 아, 잠깐, meditation 안 찍었어. <laughs> 이거 개똥망캔데요, 이거? 포인트 어떻게 얻어요? 맵 이동 광장. 이게 뭐지? 뭐야, 이 새끼들. <laughs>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아, 이걸 사면 되는 건가? 야, 근데 5천만 원인데, 이거? 돈 좀 벌러 가자. 자, 그럼 Explosion 드디어 쓸 수 있어요. 1900만원. 나이스. 감사합니다. 2차 스킬 초기화하고 meditation 찍어야 돼, 솔직히 저거. 자, 그러면 이거를 찍고 meditation 이거 엠피터 3 이상. 이거 엠피터 마스터 해야 되죠, 어차피. 택시 타고 거기 예티아 페페를 가보자고? 잠깐만. 나 이거 한 번만 써보고. 자, Explosion. 하, 이게 괜히 팔분신이 아니야. 이게 공속이 진짜 느리거든요, 이게. 일단 레벨업을 해서 이거 Explosion 빨리 찍어야 돼. 아니? 나는 개성을 추구한다. 여기서 바로 Poison Mist 마스터. 상남자 특이죠? 푸켄 안 돼. 푸켄 2레벨에 안 돼요. 아, 여러분 푸켄 얼마나 센지 모르지. 푸켄 존나 센 놈이야. <laughs> 자, 간다. Poison Mist. 내가 써보고 싶었어. 삐요. 이거 이름 왜 이렇게 조그매 이거. 야, 잠깐, 뭐야 이거. 이거 이름 왜 이렇게 조그매? 이거 원래 조금 찍으면 원래 이렇게 조그만가? 아니. <laughs> 예티를 잡아라. 오케이, 개맛있어. 사람이 있네? 채널 변경 가능한가 이거? 어? 채널이 좀 빡세게 생겼네? 여기서 사람이 가장 적은, 여기 지금 왜 이렇게 많아 사람? <laughs> 가드 뭐야 가드? 어? 가드 뭐야 가드? 어? 이 예티아 페페가 이렇게 무서운 몹입니다. 내가 매직 카드를 안 썼네요, 모르고. 네. 나 근데 meditation을 왜 안 쓰고 있냐? 아, 몰라. 그냥 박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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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얘네 경험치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잠깐, 잠깐. 너무 세, 너무 세. 자동 물약, 포션 변경, 엘릭서, 적용가 90%. 이러면 되나? 되는 것 같아. <laughs> 되는 것 같아. 뭔 50%요. 지금 엘릭서가 계속 나오는데. <laughs> 자, 레벨 올랐고 Poison Mist 마스터를 해버립시다. 약간 퍼진 건가? <laughs> 79를 찍었으니까요. 저 이제 내가 그토록 하고 싶었던 거 하러 가야겠다 이제. 샤모스 퀘스트 깨면 바로 90대라고? 아, 이거는 그래도 저 사냥을 할게요. 네. 이거 뭘 레벨 빨리 올려가지고 뭐 하겠냐. <laughs> 자, 간다.
마스터 한 거냐고요? 아니야, 그냥 원래 78부터 와도 돼요. 그냥 채널 변경 못해갖고 이거 걸어가야 되나? <laughs> 아, 마스터 안 돼갖고 아예 죽진 않는구나. 일단 죽여 그냥. 경험치 봐. <laughs> <laughs> 경험치. 중독 됐나 얘들? 오케이 오케이, 죽어. 자, 레벨 82. 듀얼 파일의 파티를 할 수 있는 최소 레벨입니다. 이거 일단 마스터해. Poison Mist 마스터하고 몇 개 못 찍었으니까 그냥 일단 쓰지 말고. 이게 마스터 한 거야? 너무 조그만데? 몹 죽는 소리 소름 끼친다고? 아, 얘 좀 그래요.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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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다가도 이렇게 뿌려야 되는데? 아, 복잡해라. 아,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원하던 게 이게 맞나요? 사실 잘 모르겠음. 그냥 어느 정도 맞는데? 잠시만요. 지금 키를 변경해가, 오오오오! 오오오! 오! 오! <laughs> 오! <laughs> 아니, 이게 미스트 사냥? 그리고 이 중독되는 거는 그 뭐 마력이 상관이 없지. 어차피 퍼뎀이라서 마력이 상관이 없어요. 그럼 마무리. 마무리. 다시 뿌려. 마무리. 다시 뿌려. 이야, <laughs> 이건데요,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얘네가 몹이 이렇게 없어 보여도 경험치가 엄청 많이 줘가지고 경험치를 약간 주니어 예티 같은 그런 몹이랑 달라요, 경험치량이. 근데 이게 방구가 원래 이렇게 빨리 없어지진 않거든요? 예, 근데 좀 약간 방구 지속 시간이 좀 짧은 것 같은데? 아, 상점에다 팔 때도 1000배였으면 좋겠다. 맞아. 아, 이거 돈 벌기 너무 힘드네. 하드코어하네. 자쿠메 투구. 모아요. 자쿰 투구 착용? 와. <laughs> 아, 잠깐만. 라바나 투구가 더 좋은데? 아니야, 이건 솔직히 너무 못생겼어. 이건 너무 파멸적이라서 끼기가 싫어, 저거는. 예, 버리고. 자, 간다. Explosion! 여러분, 이게 맞는 겁니다. 원래 듀파는 존나 센 몹이에요. 네, 이게 맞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내가 맨날 말하는 저격수가, 사수가 사냥을 여기서 해요. 여기서 이쪽으로 strafe를 갈기고요. Arrow Eruption으로 이렇게 밑에서 때려요. 예. 여기가 그 궁수 고트 자리입니다. 자, Explosion. 밑에 맞죠? 사실 이거 103밖에 안 돼. 뭐야 이거? 아, 진짜 뭐야. 겉함. <laughs> 아니, 겉함 방금 퀄리티가 <laughs> 보통 1층은 전사들이 주로 자리를 하는데 나이트가 여기 오면 되게 좋죠. 예. 물론 나이트가 잘 없긴 하지만 위로 가는 그리고 포탈 없습니다, 여기는. 네. 그냥 여기다 이렇게 뿌려놓고 그냥 돌아도 됩니다.
한번 돌아볼까? 한 바퀴만? 엄청 섬세하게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얘네들이 이동 왔다 갔다 거리니까. 근데 여기 나쁘지 않다. 왜냐면 meteor 뭐야? 아이씨, 내가 똥 묻혀놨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야? <laughs> 아, 파워엘레스 5,000개 감사합니다. 얘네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지? 얘네 피 없잖아. 자, 간다! 삐용! 나이스! 이거 아까부터 마무리하고 싶었다고. 나이스. 개맛있어. <laughs> 얘네 원래 굉장히 센 몹이거든요. 자, 가자! 삐용! 이쪽에다 하나 더 뿌리고 Poison Mist를 마무리. <laughs> 가운데 가서 Explosion 딱 쓰면 와우! <laughs> 아이씨. 아, 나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자, 와이번 쪽이고요. 블루 와이번을 그냥 통으로 한번 때려볼까요? 가자! 근데 이게 맞긴 해요, 원래. <laughs> 이게 원래 맞아요. 네. 이거 굉장히 센 몹이거든요. 일단 여긴 안 될 것 같은데. 큰 둥지를 가자, 큰 둥지. 야, 뭐야, 이거 미니 던전 있네? 나 그럼 남둥 가야겠다. 북이 가야겠다, 북이. 미니 던전이 있네. 그럼 북이를 가야죠. 네. 안 들어가져요? 아씨. 자, 독방구, 따다따따따. 중독되라. 중독되라. 이렇게 해도 사냥이 빠른 겁니다. 2레벨에 원래 얘네 못 잡아요. 잠깐만. 여기서 사냥하지 말자. 여기, <laughs> 잠깐만. 뉴트 주니어가 이거 네스트 골렘 되는데? 시계 방향으로 간다. 여기 그래갖고 1, 2층으로 나눠서 사냥하곤 했었어요. 근데 원래 제니 원래 이렇게 구린가? 여기 적정 레벨이에요. 만렙까지 여기서 사냥해요. 네. 아우. <laughs> 가자. <laughs> 남둥은 자리가 없다고 했지. 아, 야, 여기 샤프아이즈 30 떨어져 있는데요? 어? 섀도어다. <laughs> 잠깐만, 섀도어잖아? 그래, 형이야. 난 3차도 안 했지만 형이야. 너 거기 맨 꼭대기 써. 나 여기 쓸게. 그리고 여기 밑에 네스트 골렘 나오는데, 얘네 잡으면. <laughs> 자, 자, 뉴트 주니어 잡아주고, 네스트 골렘이 나오니까 여기 또 꼴고. 반갑습니다. 저는 방귀대장 뿡뿡이입니다. 자, 가자. 자, 방구 뿡. 자, 때리고, 때리고, 방구 뿡. 자, 껴주고요. 방구 뿡. 자, 얘 중독 안 됐다. 자, Explosion 뿡. 타라파워 전사님이 여기서 200까지 사냥하셨단 말이야. 물론 와일드보어에서 마무리를 하셨지만, 야, 알아. 여기 1층에서 사냥하셨어.
복. 매치 컴포지션 이 새끼야. 나이스. 전직 아크메이지 불독. 자, <laughs> 전직 완료했고요. 오, 씨. 오, 자, meteor. 자, 간다, 간다, 오, 씨. <laughs> 아, 근데 이거는 방구 중독된 애들이 한 방에 죽은 거라서 딜은 별로, 딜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잠깐만. 아이고, INT 뭐야 이거. <laughs> 자, 그리고 도파민 지금 충전 중입니다. 잠시만요. 떴냐? 뜬 거 같다. 가자. 어! <laughs> 씨. Paralyze도 한번 써볼까? 마비! 오! <laughs> 씨. 딜은 더럽게 약하지만 마비가 된다고요. 네. 개간지네 진짜. <laughs> 이게 똥 스킬이긴 한데 멋있어요 이게. 예. Meteor로 한 방 안 나올 텐데 괜찮아. 두 방 쏘면 돼. 대충 쓰자. 어우, 자. <laughs> 위에 맞나? 어, 맞아 맞아 맞아. 후. 나는 돈이 많아서 한 마리한테도 meteor를 쓰는 형이야. 불독은 여기가 제일 세. 그 남둥은 못 가니까. 괜히 비숍이 사기라는 게 아닙니다. 남둥에 나오는 애들을 속성 공격으로 하는 비숍은, 예, 왜 사기라는 줄 알겠죠? 근데 나는 전체 공격기로 얘네들 잡는데 블리자드도 마찬가지야. 아, 근데 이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게 이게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근데 이렇게 제네시스보다 왜 이렇게 못생겨 보이냐? <laughs> 자, bind 걸어드릴게요. 자, bind 걸어드리겠습니다. 자, <laughs> 잡아, 잡아, 잡아. 이렇게 어떻게 파티 화살이 껴주면 안 되나? 아, 여기 어는 게 지금 이런 느낌이구나. 색깔이. 아, 블리자드 좀 다시 보자. 소리 들어봐, 소리. 왕! 막 이런 소리. 와, 진짜. 와. <laughs> 블리자드 멋있다. meteor보다 훨씬 낫다. 자리, 자리! 자리 주세요. 아싸, holy symbol! Nice! <laughs> 자, 더블 전체 공격기 간다. <laughs> 지배자, 지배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엘릭서가 얼마나 있지 근데? 많이 쓴 것 같은데 꽤? 아, 뭐? 뭐? 저 금방 걸어가겠습니다. 선생님, 저 <laughs> 금방 걸어가겠습니다. 아, resurrection으로 살려달라고 할 걸 그랬나 진짜? <laughs> 그랬더니 다음 달에 저희는 3000배입니다. <laughs> 저희는 10,000배입니다. 저희는 환생 시스템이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시작부터 3환생입니다. 그렇게 메이플랜드는 멸망했다고 한다. 저희는 배경 뽑기. <laughs> 이거 하다 메레나면 현타 올 것 같다고? 아, 난 근데 모르겠어. 나는 아예 다른 게임이라고 인식을 해요 지금. 그래서 일부러 지금 직업도 다른 거 골랐어요. 잠깐만, 신궁이잖아. <laughs> 어디 보자. 아니, 아, 뭐야, 저거 sniping 저 쿨이 없어 설마? 어디가? 자, 어디가? 야, 잠깐, 어디가? 아니, 도망갔어, 잠깐만. <laughs> 붉은 켄타우로스 안 잡나 다들. 아니, 불캔 얘네가 훨씬 센 애들인데 불캔을 왜 잡아? 아, 근데 저분 한 방이 안 나온다. 내가 저분이 때리는 것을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해야겠다. 얘네 한 방 나오려면 좀 세긴 해야 돼. 자, 제네시스 쓰고. 그렇지? 내가 쓰면 돼. <laughs> 자, 지금 썼으니까 지금 내가 메테오를 쓰면 마무리. <laughs> 주문서 더블 클릭하고 있는데, 아, 와, 진짜 UI legend. <laughs> UI legend. 어? 사실 저 resurrection 좀. <laughs> Resurrection 좀. 이분도 죽겠는데? 잠깐만. 쿨. 도어 좀. <laughs> 그래서 뭐 이거 발린 거야 그래서? 어? 성공? 네. <laughs> 성공했고. 도어다, 도어. 아, 개편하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mana를 풀로 채워도 두 방도 못 쏘는 거 아세요? 이게 한 번 쏠 때마다 mana가 7000이 달아가지고 내가 지금 마나통이 만밖에 안 되는데. <laughs> 아, 작품 하려면 뭐 작도해야 돼? 작품 하려면 무슨 그거 설마 그 태광 탐사 퀘스트 깨야 되나요? 아, 갱 할 수 있어요? 아, 근데 그 또 파티 막 꾸리고 막 그렇게 해야 되죠, 선생님. 아, <laughs> 아니, 안 돼. 저는 이제 그러면, 네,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게 뭐야? 야, 이 새끼야. <laughs> 아, 이거 꿈틀꿈틀거리는 거 개징그럽네. <laughs> 아니 뭐 갑자기 나오냐? 아, 하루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나 보네. 아, 라바나 가보자, 라바나. 여러분, 옛날 메이플 보스전이 다 이랬어요. 개노잼이야. 나도 작품 잡고 싶다. 재미없어. <laughs> 이거야 그냥. <laughs> 그냥 말뚝딜이에요, 말뚝딜. 환상을 가지고 계신 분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 라바나 투구 3개 나온 거야? 라바나 투구다. 한번 써보자. <laughs> <laughs> 개짜증나. 아, 근데 존모신 건 존모신 건데 강해 보이긴 한다. 그쵸? 솔직히 눈앞에 이렇게 생긴 애가 있다고 생각해봐. 개무섭다.
자, 여러분들 1000배 서버를 해봤는데 꿈에도 그리던 미스트 사냥을 처음으로 해봤습니다. 네, 이거는 본매로도 못하는 거라서 처음 해봤는데 재밌긴 합니다. 근데 이거 약간 스타크래프트를 치트키를 치고 하는 느낌이라서 한 10분 하면 재미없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야. 찍먹 용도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래도 처음에 진짜 저 웃은 거 보셨어요? 진짜 무슨 <laughs> 진짜 미친처럼 웃었는데 그 정도로 처음에는 진짜 그 뽕맛이 있었는데 지금 4차하고 30레벨밖에 안 올랐잖아. 뭐 즐길 건 다 즐겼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laughs> 네, 여기까지만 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총총.